안녕하세요. 엑스챔스 테니스 마스터입니다. 테니스 마스터의 테니스 뉴스 그 두 번째는 테니스 Big four, 아마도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대회입니다. 최근 기사가 나왔습니다. 이 기사가 나오고 안 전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는데요. 테니스의 전설 Big four, 로저 페더러, 라파엘 나달, 노박 조코비치, 그리고 앤디 머레이. 이천사 년 이후 한 번 우승하기도 어렵다는 그랜드슬램을 밥 먹듯이 우승한 사람들인데요. 이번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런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이들이 한 팀이 되기로 했는데요. 우후! 이번에 빅포를 만날 수 있는 경기는 바로 레이버컵 이천이십이입니다. 레이버컵은 ATP 대회는 아니고요. 이 대회의 이름은 테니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인 호주의 로드 레이버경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. 로드 레이버? 어, 티비로 테니스를 보다 보면 항상 비춰주는 할아버지 중 한 명인데요. 이 사람 소개하면 정신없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건 다음으로, 로저 페더러가 그의 매니지먼트 회사 팀 에잇, 그리고 브라질 사업가이자 전 테니스 선수 호르헤 파울로 레만, 마지막으로 호주 테니스협회와 협력해서 이 분을 기리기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 프라하 O2 아레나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시카고 유나이티드 센터, 이천십구 년 제네바 플렉스포, 팔렉스포? 어? 이천이십일 년 보스턴 티디 가든에서 개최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런던 O2 아레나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레이버컵은 유럽팀 여섯 명 대 월드팀, 즉 비유럽팀 여섯 명으로 나누어서 경기를 하는데요. 지난번 레전드 팀컵 매치와 비슷하게 삼 일 동안 세 번의 단식과 한 번의 복식을 하게 되고, 첫째 날은 경기당 일 점씩, 둘째 날은 경기당 이 점씩, 셋째 날은 경기당 삼 점씩 해서 십삼 점을 먼저 내면 이기게 됩니다. 만약 서로 십이 점을 내서 십이 점, 십이 점 동점을 한다면 복식으로 승부를 가리게 되는데요. 이긴 팀에게는 선수 한 명당 이십오만 달러, 한화 삼억 원이 넘는 돈을 지급하고 진 팀에게는 선수 한 명당 그 절반을 지급한다고 하네요. 지금까지 유럽팀이 모두 우승하며 사 연패 중입니다. 다시 말해서 월드팀은 단 한 번도 레이버컵에서 우승한 적이 없습니다. 이번에 월드팀이 이길 수 있을까요? 그게 관전 포인트일까요? 라고 얘기하고 싶지만 사실 안 될 것 같습니다. 왜냐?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출전하는 선수를 살펴보면 아, 유럽팀 로저 페더러, 라파엘 나달, 노박 조코비치, 앤디 머레이. 아, 이름만 들어도 뭔가 경건해지고 막 숙연해지는데요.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을 때에는 이 네 명만 확정이었고 나머지 두 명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하, 일곱 시간 전에 확정이 되었네요. 그래서 이걸 다시 만드는 스테파노 치치파스, 캐스퍼 루드까지 해서 총 여섯 명입니다. 원래는 스페인의 신성 알카라즈를 섭외한다는 기사가 있어서 알카라즈까지 포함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그것까지는 아니었네요. 반대로 월드팀 펠릭스 오제 알리아심, 테일러 프리츠, 디에고 슈왈츠먼, 잭 석입니다. 아무리 빅포가 나이가 있다고는 하지만 젊은 피 치치파스와 루드가 받쳐주면서 단식으로 조코비치가 한 번씩 나가주고 무릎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페더러가 복식에서 페더러와 나달, 그리고 페더러와 조코비치, 페더러와 머레이로 나가면 과연 월드팀에서 쉽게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그냥 이 빅포들이 같은 팀으로 경기를 보여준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는 티비엔 스포츠에서 단독 중계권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. 아, 날짜는 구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이라고 하니까요. 테니스 팬이라면, 테니스를 시작하셨다면, 그리고 테니스를 사랑하신다면 무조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월드팀에 우리나라 권순우 선수도 나올 수 있다면 더더욱 좋겠네요. 다음에는 보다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테니스를 재미있고 신나고 똑똑하게 즐길 그날을 위해 오늘도 저 테니스 마스터는 달리겠습니다. 다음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